사람은요, 사람은 누구나 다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죄를 짓고 살아가요. 죄 짓지 않고 아주 순결하고 깨끗하게 스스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인간이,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하여 무지해갖고 짓는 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약한 육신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부지불식간에 짓는 죄도 있을 거예요. 물론 그 죄의 넓이와 깊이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죄를 짓고 살아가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 죄인인 우리들이지만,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약한 우리들이지만, 우리가 회개할 때에, 회개할 때에 주님의 보혈로 우리는 깨끗하게 죄 씻음을 받는다고 말씀을 통해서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예수님의 피로 씻기워지지 않을 죄란 없습니다. 그 보혈의 피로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또 다른 말씀이 있는데 하나만 더 볼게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한 군데만 더 볼까요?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이 외에도요, 이 외에도 성경에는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비와 은혜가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비록 죄인이지만, 내가 약한 죄인이지만 이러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대부분의 성도들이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다 죄인이지만 우리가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께서는 그 어떠한 죄도 뒤돌아보지 않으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말씀을 믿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니까요. 이 말씀을 믿으면서 신앙생활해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용서받지 못한다, 용서받지 못하는 죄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이 그렇지 않은 죄, 용서받지 못하는 죄도 있다, 용서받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성령을 모독하는 것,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심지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보면서 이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령 훼방죄 이렇게 표현해요. 이렇게 잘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왜 왜 이렇게 성령 훼방죄, 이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느냐? 그 이유는 어제 본문에서 드러나요. 사실 어제 본문에서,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함께 보면 이해하기가 더 좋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요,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귀신을 쫓아내는 이 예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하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역사하시는 장면을요, 많은 무리들이 지켜봤고요. 그 가운데에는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있었어요.
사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바리새인들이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서 펼쳐진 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그 역사가, 그 역사하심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역이라는 것을 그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인들, 그 무리들 알고 있었어요. 그 바리새인들 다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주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에요. 율법에 정통했고 누구보다 진리 안에 거하고 있다고 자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신앙적인 미숙함이나 율법에 충실하지 못한 부분을 판단하고 교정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이런 예수님의 사역하시는 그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직접 보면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오히려 귀신의 역사라고 평가절하고 비난하였다고요. 이게 어제 본문이었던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 바리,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바리새인들이요, 이 예수님의 사역하심, 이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오히려 저 예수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었다, 귀신의 힘을 가지고 막 저렇게 일하는 거다라고 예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모독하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평가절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오늘 본문과 같이 너희가 결코 사함을 얻지 못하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짓고 있다고 강하게 책망하시는 겁니다. 강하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어떤 책에서요, 이 성령을 모독하고 거역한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정리한 내용이 있기에 조금 더 자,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 주님께서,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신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러면 이 땅 가운데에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는 중요한 사역들, 성령님의 중요한 사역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뭐라, 몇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정리했냐면, 첫째는 성령님은 죄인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둘째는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십니다. 셋째, 성령님은 우리를, 우리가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성령님은 우리를 빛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땅 가운데 성령님은 그렇게 역사하시고 사역해 나가십니다 라고 정리해 놓은 책이 있었습니다. 자, 이것을 조금 더 쉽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게 해볼까 생각했더니 결국 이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창조에서부터 시작하여 구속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위하여서 그 모든 과정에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도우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구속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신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령을 모독한다, 성령을 거역한다, 즉 성령 훼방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거꾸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령 훼방죄는 첫째로 인간의 심령에 찾아오셔서 감화감동케 하여 회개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활동을 의지적으로 배척하고 비난하는 것이다. 둘째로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가 분명함에도 오히려 그것을 사단의 일로 단죄하는 것이다. 셋째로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은 성령의 능력과 도우심을 덧입어서 입술의 증거로서 또는 이적과 기사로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 힘쓰는 모든 사역을 고의적으로 방해하거나 핍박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를 사칭하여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다. 성령을 훼방한다는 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해서 무지하거나 무지하거나 또는 약한 육신으로 인해서 무지불식간에 부지불식간에 저지르는 죄는 누구든지 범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죄가 괜찮다는 것은 아니지만 괜찮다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용서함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역은 모든 죄인들로 하여금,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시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시는데, 이러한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 그것은 결국에는 회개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고 끝까지 죄 가운데 머물기를 자청하는 아주 사악한 죄라는 거예요. 아주 사악한 죄. 그래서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성령의 역사를 모독하고 거역하는 죄를 결단코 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용서받을 수 있지만 그 죄를 고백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끝까지 죄 가운데 머물게 하시고 성령님의 그 역사하심을 부정하는 거예요. 알면서도 비난하는 거예요. 알면서도 깎아내리고 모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는 죄, 그것은 결단코 결단코 사함을 받지 못하리라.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제 본문에 나타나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것 결코 사함을 얻지 못한다고 오늘 본문에서 강하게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도대체 도대체 이 바리새인들은 왜, 이 바리새인들은 왜 이런 죄를 저질렀을까? 그때 당시에 누구보다 율법에 정통하였고 누구보다 진리 안에 거하고 있다고 자부하던 바리새인들은 왜 이런 죄를 짓게 되었을까? 그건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치유의 능력과 사람들로 받는 그 칭송, 거기에 대한 시기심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시기심 때문에. 내가 칭송받아야 하는데, 내가 존경받아야 하는데, 내가 드러나야 하는데, 내가 아닌 예수님의 사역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예수님께 몰려드니까 그 예수님을 향한 시기심이 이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었고, 그 악한 마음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향한 불신앙을 선택하게 만들고 예수님의 사역을 모독하고 비난하는 죄를 짓게 만들고 말았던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시거든요. 오늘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내게 되어 있어. 반면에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내게 되어 있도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마음이 너무 악하구나. 너무 악하고, 그렇기에 너희가 이 악한 것이 가득하기에 그 악함을 이제 쏟아내는구나. 너희 마음 가운데 악한 것이 가득하여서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사함을 받을 수 없는 죄를 너희가 짓고 있구나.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도 우리 마음 가운데에 선한 것이 자리하고 있는지 아니면 악한 것이 자리하고 있는지 잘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선한 것이 있다면 그 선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것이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악함이 자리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께 책망받을 수 없는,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선함과 악함, 그 어떤 모습이 되었든지 마지막 때에 이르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선함과 악함대로 심판받게 될 겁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같이 보실래요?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결국 오늘의 말씀은 그거예요. 사람 가운데 선한 것이 있으면 선한 것이 드러나고 악한 것이 있으면 악한 것이 드러난다. 저 바리새인들을 보라. 그들의 악함 가운데 악함이 다 드러나서 결국에는 사함받지 못할 만큼 성령을 모독하는 죄까지 짓지 않느냐. 마지막 때가 이르면 내 말로 인하여 네가 선한 것을 갖고 의롭게 행동했으면 그걸로, 악한 마음을 품고 악한 것이 드러났으면 그걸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 예수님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결코 사함받지 못하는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죄의 모습이 아니라 선한 것들이 가득한 모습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때가 이르러, 마지막 때가 이르러 그 심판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주께로부터 정죄함이 아니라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정죄함 받으며 심판받고 그 악의 구렁텅이로 떨어져 버리는 우리가 아니라 의롭다 함을 받고 칭찬받으며 영원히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악한 것이 있는지 선한 것이 있는지 다시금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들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날 텐데 선한 것으로 가득 차 주의 말씀을 따르며 주께 순종하며 선한 것이 드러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가 이르렀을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정죄함이 아닌 의롭다 함을 의롭다 칭찬받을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님 앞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